안녕하세요. 뭐즐튜브 민트초코입니다. 오늘은 어, 삼각 피라미드 접기를 해볼 건데요. 삼각 피라미드를 마트료시카, 러시아의 전통 인형인 마트료시카의 버전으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종이 원하는 만큼인데 점점 작아져야 돼요. 종이 점점 작아져야 되고 풀, 그리고 자기가 꾸미고 싶은 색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제일 큰 종이부터 시작할게요. 세모를 먼저 접어줍니다. 펴서 다시 세모를 반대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이렇게 두 번 세모를 접은 후에는 아무 한쪽 선이나 가위로 중심까지 이 중심까지 오도록 잘라줍니다. 반의 반만 자르고 이제 풀로 한쪽에 풀을 칠해주는데요. 이 풀을 칠하기 전에는 먼저 꾸며야 되겠죠? 자, 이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까지 이 접은 곳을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쪽 부분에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트료시카 인형의 모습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가 둥글고 아래도 살짝 눈사람 모양의 밑에 받침대가 있죠. 그리고 빨간 색깔로, 잘 보이는 빨간 색깔로 다시 틀을 따라서 그려줍니다. 이제 스카프를 빨간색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두 줄을 그리고 도라에몽 같은 얼굴도 그려줍니다. 이제 검은 색깔로 눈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마트료시카는 화려한 눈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눈을 그려주었습니다. 이제 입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몸에 꽃무늬를 제가 좋아하는 하늘 색깔로 꽃무늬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꽃무늬를 화려하게 그려줍니다. 이제 얼굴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트료시카를 완성했습니다. 다르게 이 작은 색종이들로 똑같이 마트료시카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마트료시카가 완성됐어요. 이 두 번째 마트료시카는 연두 색깔, 초록 색깔의 계열로 만들어 봤어요. 이제 세 번째 마트료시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작고 귀여운 마트료시카가 완성되었는데요. 이 마트료시카는 주황색깔 계열로 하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고 이제 네 번째 작은 마트료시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네 개가 다 완성되었는데요. 눈치 이미 세셨나요? 자세히 보시면 노란 색깔이 다 하나씩 들어가 있답니다. 이 첫 번째 큰 거에는 머리에 있고요. 두 번째는 스카프에 있고, 세 번째는 드레스에 있고, 네 번째도 머리에 있습니다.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풀칠 칠하는 곳이고, 여기가 붙이는 곳입니다. 풀로 풀을 꼼꼼히 삼각형으로만 하고 안에는 안, 다 그렇게 안 칠해도 돼요. 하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훅 하고 올려 접어줍니다.
이제 다른 것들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으면서 마지막을 붙여주었습니다. 모양을 다듬고 큰 거부터 작은 것끼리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를 먼저 놓고 세 번째를 그 위에 놓고 두 번째도 위에 놓고 마지막 제일 큰 첫 번째도 위에 놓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 또 두 번째가 있고요. 안에 또 있습니다. 여기 안엔 있을까요? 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여기 안엔 없겠죠? 네, 합치니까 피라미드가 됐네요. 이래서 이름이 피라미드가 되었나봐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